가족밖에 없다. 가족밖에 못 믿고 힘들 일을 같이 겪어보고 의미가 많아요. 가족 타투는. 처음 타투 받았을 때 제가 열여덟 살이었어요. 동양 사람들은 원래 다 뭐 이레즈미 이런 거 다 하잖아요. 근데 엘에이에서는 그때 이레즈미 하는 타투 아티스트가 많이 없었어요. 한 곳이 있었어요. Silver Lake Tattoo라고 할리우드 옆에? 네, 거기로 갔죠. 이순신 장군이어야 되는데 근데 내가 좀 다르게 하고 싶어서 칼도 두 개 이렇게. 어, portrait? 여동생? 저는 가족밖에 없어요. 한국 이름은 정원이. 제가 사고를 많이 쳐서 혼자서 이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착하고 부모님이 이제 속상할 때 정원이한테, 우리 여동생한테 가서 얘기하고 듣기 싫은데 그래서 여동생을 하고 부모님은 어, 그거는 뭐 설명 없이 이제 그거는 당연한 거죠. 네. 여기 손에 있는 글씨인데 Mama's Boy. 제가 우리 엄마를 너무 많이 사랑해서 우리 엄마 같은 여자가 없어서 아, 네, 여기다 타투했죠. 가족밖에 없다. 가족밖에 못 믿고 힘들 일을 같이 겪어보고 의미가 많아요. 가족 타투는. 어, 오른쪽 뺨에는 제 와이프 입술, 결혼했으니까. 여기는 blessed, 축복 받았다. 다 축복 받았으니까. 네. 아, 그리고 여기는 마귀죠. 눈도 빨간색으로 해서 그냥 좀 튀어나오게. 그리고 여기 머리 위에 Jesus Piece가 있어요. 엘에이 다운타운. 엘에이는 City of the Angels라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여기 천사가 그 사탄을 지옥으로 보내는 그거 유명한 사진 있잖아요. 이거를 타투했고, 크면서 부모님이랑 교회도 많이 가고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고 천사, 마귀 뭐 이런 걸 타투하는 게 이제 좀 크리에이티브하고 저한테는 좀 네, 의미가 많아요. 글씨인데 어, Nobody does it better. 이것도 이거 받은 다음에 이거 받았어요. 여기. 그래서 이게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은 없다? 내가 최고다? 뭐 이런. 근데 이거는 그 곡 타이틀이에요.
저한테 머리가 제일 아팠어요. 예. 저도 이 여기 위에 이 예수님 타투 받기 전에 거기에 해, 해골 바가지가 있었어요. 그리고 이것도 글씨가 있었고 십 년인가? 아니 한 칠 년? 팔 년 이렇게 됐, 됐었는데 그때 받는 거보다 훨씬 더 아팠어요. 예, 이유는 모르겠어요. 저는 옛날부터 등허리에 이제 제 last name 성을 이제 등허리에다가 쓰고 싶었는데, 왜냐면 그게 <laughs> 옛날부터 유행이었거든요. 뭐 Gonzalez, Lopez, Hernandez 뭐 이런 걸 다 예, 타투했거든요. 등에 메고 있다, 내 가족을, 가족 이름을. 아직 등허리가 비워져서 요즘 생각할 시간도 <laughs> 없는 것 같아요. 예, 근데 의미 있는 타투를 받고 싶어요. 생각하고 또 생각 해본 다음에 타투 받으세요. 예, 후회하지 말고. 저도 타투 지운 게 한두 개가 아니라서 커버하고 그런 게 많아요. 예. 그래서 한 번 하려면 제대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시간 오래 걸려도 지금 당장 타투를 원해도 조금, 조금만 참고 더 생각해보고, 예. 그런 말씀을 <laughs> 말을 하고 싶어요.